Nobody that's a leader would not do what I did. And I know there's a risk, there's a danger, but that's okay. And now I'm better, and maybe I'm immune. I don't know. But don't let it dominate your lives.
미 대선을 한 달 앞두고 현직 대통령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입원 사흘 만에 퇴원했지만 올해 칠십사 세, 최고령 대통령의 안위를 둘러싼 우려는 여전한데요. 미국 최고 통수권자에게 만약의 사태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미 대통령의 권한 이양을 규정한 수정헌법 이십오 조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President Kennedy died at one P M Central Standard Time.
수정헌법 이십오 조는 천구백육십삼 년 당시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의 암살을 계기로 만들어졌습니다. 대통령 유고 시 권한 이양 규정이 필요하다는 여론에 따른 건데요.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연방의회를 통과해 이 년 뒤인 천구백육십칠 년 비준됐습니다. 네 개 항으로 된 수정헌법 이십오 조의 핵심은 삼 항과 사 항입니다. 대통령 스스로 권한과 임무를 수행할 수 없다고 판단할 때 상원 임시의장과 하원의장에게 서면으로 공식 통보할 수 있는데요. 이때 부통령이 권한대행을 맡습니다. 부통령 포함 각료 과반수가 의회에 대통령 면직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거부 의사를 표명할 수 있지만 연방 상하원 삼분의 이가 찬성하면 면직이 결정되고 부통령이 권한대행을 맡습니다. 지금까지 사항이 적용된 경우는 없지만 삼 항은 모두 세 차례 적용됐습니다. 로널드 레이건대통령은 결장암 수술을 받기 위해, 조지 더블유 부시대통령은 대장내시경 검사 때문에 두 차례 권한을 이양했습니다.
Routine uh, physical examination that will be done at Camp David. Uh, I'm going. Uh, I'm gonna be sedated for a uh, period of time, and, and we'll uh, transfer power to the Vice President uh, during that time.
지난 이 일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언론 등은 권한 이양 가능성을 제기했는데요. 하지만 백악관은 처음부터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Uh, and the American people uh, can rest assured that uh, we have a president that uh, is not only on the job, will remain on the job.
공교롭게도 이번 미 대선의 두 후보 모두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에 따르면 코로나 고위험군에 속합니다. 올해 대통령은 칠십사 세 과체중, 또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는 칠십칠 세로 당선되면 최고령 대통령이 되죠. 이번 선거에서 부통령 후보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은 것도 이런 상황과 무관치 않습니다.
It's a good chance, because Joe Biden is so old, that he may not finish out his term. And Donald Trump is also almost as old as Joe Biden, but he has these health issues now that we don't know where, where they're going to go and how severe they're going to be.
코로나라는 전례 없는 상황 속에서 치러지는 이번 미 대선은 막판까지 한 치 앞도 내다보기 어렵게 됐습니다.